아마도 이 기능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차량 중에 유일하게 테슬라에만 있는 아주 재미난 기능일 것 같은데요. 차량의 잠금 사운드를 내 맘대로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소리가 이렇게요. 뿐만 아니고 내 맘대로 모든 원하는 사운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챙챙입니다. 테슬라에는 정말 재미난 기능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이 잠금 사운드 변경입니다. 마치 휴대폰의 벨소리나 잠금 소리를 변경하는 것처럼 예, 그런 재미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제공을 해주는데요. 잠금 사운드를 변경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이 테슬라 자체 내에도 여러 가지 변경할 수 있는 잠금 사운드를 다양하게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내가 원하는 파일을 다운받아서 유에스비에다가 직접 집어넣어서 내가 원하는 사운드로 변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먼저 테슬라 자체 내에서 여러 가지 잠금 사운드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가운데 점점점 메뉴 버튼을 누르면 토이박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잠금 사운드 변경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붐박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기본으로는 이렇게 잠금 사운드가 꺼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는 일반 삑삑 소리가 나는 잠금 사운드가 들리게 되고요. 여기에서 잠금, 새로운 잠금 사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잠금 사운드를 키시면 저장돼 있는 소리를 먼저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테슬라 자체에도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원하시는 대로 이 안에서도 쉽고 간단하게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소리 말고 더욱더 재밌는 나만의 소리를 찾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따로 사운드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집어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가장 하단에 유에스비라고 있습니다. 그 유에스비에다가 사운드를 집어넣어서 유에스비 재생을 시켜주면 되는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유에스비는 어디에 있는지 먼저 좀 살펴보면은요, 조수석 앞쪽에 있는 이 글러브 박스에 유에스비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 차량은 특이하게 글러브 박스에 손잡이나 이런 것들이 따로 없죠. 카컴에서 자동으로 글러브 박스를 열어줘야 되는데요. 메뉴 버튼에서 가장 상단에 있는 컨트롤에 있는 기능을 보시면은 여기에 글러브 박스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글러브 박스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글러브 박스가 열리게 되고요. 이 글러브 박스 안쪽을 살펴보면 저렇게 제일 끝에 테슬라에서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는 유에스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테슬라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유에스비를 제거했습니다. 테슬라 마크가 찍혀져 있고요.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의 용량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음원을 다운받아서 집어넣은 후에 잠금 사운드를 유에스비 재생으로 두면은 소리가 나는 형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디에서 어떻게 음원을 다운받아서 집어넣어야 되는지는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가지 잠금 사운드를 다운받으실 수 있는 사이트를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이트는 Not a Tesla라는 사이트고요. 이 안에서 다양한 잠금 사운드를 모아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쇼 무비라고 해서 뭐 터미네이터 I'll be back이라든지 혹은 이제 오징어 게임의 로봇 사운드, 요걸 제가 저작권 때문에 직접 들려드리지는 못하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께서 들어가셔서 한번 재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이트는 테슬라 덱 닷컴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안에서도 카테고리를 나눠서 다양한 잠금 사운드를 제공해 줍니다. 비디오 게임 lock sound라고 해서 우리 마리오나 피카츄, 네, 요런 소리들도 있고요. 티비 movie의 유명한 사운드들, 그 다음에 뭐 general lock sound라든지 이런 다양한 사운드들이 존재합니다. 위 두 가지 사이트의 링크는 제가 영상 설명에 달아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링크를 그대로 타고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아무런 저작권에 문제없는 소리를 들려드려야 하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사운드는 이런 사운드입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받아서 파일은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파일을 유에스비에다가 집어넣어 보면 되겠죠. 일단 유의하실 점을 말씀드리면 이 잠금 사운드의 파일 형식은 무조건 웨이브 파일이어야 됩니다. 우리 뭐 엠피쓰리 포맷도 있고 다양한 여러 가지 포맷들이 있는데 그 중에 웨이브 포맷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이 파일의 크기가 일 메가바이트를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 두 가지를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다운받은 사운드 파일의 제목이 다운받으실 땐 다양한 제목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을 텐데 이 파일의 이름을 영어로 lock chime 이라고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lock chime에서 처음에 시작하는 lock의 L, chime으로 시작되는 C 부분은 반드시 대문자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꼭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그럼 이제 우리는 유에스비를 꽂은 상태에서 파일이 열리면 테슬라 캠이라는 기본 폴더가 있을 겁니다. 이 폴더는 블랙박스 영상이나 감시 모드 같은 것들을 저장하는 영상이죠. 이건 그대로 두시고요. 이 lock chime이라는 파일을 그대로 이 유에스비 안에다가 옮기기만 하시면 끝입니다. 그러면 종료를 한 이후에 유에스비를 뽑아서 다시 아까 글러브 박스 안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 파일명을 변-, 변경해서 유에스비 안에 집어넣고 설치를 했기 때문에 재생하는 사운드를 유에스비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럼 소리가 잘 변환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변경한 사운드가 잘 적용이 돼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원하는 잠금 사운드를 잘 찾아보시고 나만의 테슬라를 더욱더 내 취향에 맞게 즐겁게 꾸며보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그럼 빠르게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